장수사과, 농약사과, 오리지널 농약사과, 고독성 농약사과, 자연이 오염되니 인간도 오염되고 벌들도 죽어간다. 안녕하세요, 각골의덕천입니다. 아이고, 쐈다. 야, 얘네들 왜 이렇게 예민하지? 한 봉이 굉장히 예민합니다. 한 방 쏘였습니다. 야, 희한하네. 굉장히 예민한데? 우와, 예민한데? 자, 지금 여기 한 봉이 애벌레를 물어낸다고 해서 제가 지금 왔습니다. 지금 보면 이렇게 애벌레를 물어내고 있죠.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얘네들 낭충봉아 부패병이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이게 지금 온 사방에 애벌레를 물어냈어요. 여기도 애벌레, 전부 다 애벌레입니다. 자, 이 얘기는 이 벌통 현재 낭충봉아 부패병이 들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오이 새끼. 근데 굉장히 싸납네. 자, 여기도 지금 애벌레가 나와있죠. 아, 따가, 따가. 이야. 그래서 제가 오늘 낭충봉아 부패병이 있기 때문에 bee o2를 가지고 왔습니다. 그래서 bee o2를 좀 넣기 위해서 지금 분말을 넣고요. 자, 분말을 넣고 나면 그냥 통통통통 때려서, 가볍게 때려서 이 안에 약간의 물기가 있습니다. 물기가 있는데 그 물기에 분말이 섞이게끔, 분말이 물기를 쫙 빨게끔 통통통통 때려서 골고루 펴줍니다. 펴주고 요걸 옆으로 살 눕히면 안 엎어지죠. 자, 요렇게 하시면 됩니다. 분말을 넣고 통통통통 때려서 분말이 골고루 잘 수분을 흡수하게 만든 다음에 뚜껑을 그대로 닫아준다. 자, 닫아줬죠? 그리고 이 뚜껑이 몸체와 연결된 이 부분이 벌통 바닥으로 가게, 그 다음에 이 꼭지가 하늘을 바라보게, 그래야 눕혔을 때 bee o2 뚜껑이 압력이 세서 야가 열리더라도, 이와 같이 열리더라도 안에 내용물이 빠지지 않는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거 안 되겠는데. 얘네들 굉장히 싸납습니다. 지금 앞쪽에 거의 희끗희끗한 건 전부 다 애벌레입니다.
낭충봉아 부패병은 작년에 한 봉 한 봉으로 테스트가 끝났습니다. 아무런 문제가 없다. 낭충봉아 부패병과 한 봉의 모든 바이러스가 제거된 걸 확인했습니다. 자, 얘네들 집을 이제 살 달아 올렸죠. 이게 작년에 달아 올린 겁니다. 다행히 이놈들은 이 구멍이 있으니까 요 사이에다가 이렇게 넣어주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bee o2 가스가 나와서 밑으로 흘러내려갈 겁니다. 흘러내려가고 얘네들은 소문이 저 앞쪽이기 때문에 선풍을 시작할 거고. 자, 작년에 꿀량이 그만큼 없었다는 얘기죠. 살짝 웃집만 달아내고 끝. 그리고 올해는 낭충봉아 부패병으로 현재 애벌레를 지금 꺼내고 있는 거죠. 그래서 낭충봉아 부패병 바이러스는 작년에 테스트할 때도, 한봉에서 테스트할 때도 전혀 문제가 없었기 때문에 중앙 쪽으로 살짝 옮기면 좋을 것 같은데, 자, 얘네들이 좀 굉장히 예민합니다. 가스가 위로 빠져나와서 양옆으로 내려갈 수 있게끔. 이 새끼들 온 사방을 다 쏘네. 자, 이 벌은 동양종 꿀벌입니다. 서양종 꿀벌이 아니라 동양종 꿀벌이다. 낭충봉아 부패병이 이미 걸렸다. 그걸 확인할 수 있는 건 이렇게 벌통 앞에 이렇게 애벌레를 물어낸다. 좀 굉장히 많습니다. 바닥에 상당량의 애벌레를 지금 꺼내놨다.
저도 이제서야 연락을 받았기 때문에 제가 오늘 bee o2를 가지고 넘어왔습니다. 자, 동양종의 낭충봉아 부패병은 bee o2가 깔끔하게 정리한다 하고 알고 계시면 좀 도움이 될 겁니다. 장수사과, 농약사과, 오리지널 농약사과, 고독성 농약사과, 자연이 오염되니 인간도 오염되고 벌들도 죽어간다.